강원랜드 도박중독관리센터장의 잇단 낙하산 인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성이 떨어지는 인사에 도박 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의지가 없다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칠월 중순 강원랜드는 중독관리센터장 모집 이 차 공고에서 새누리당 원주시 당협정책실장 출신의 원모 씨를 임명했습니다. 원 씨의 전공은 회계학과 조경학, 국회에서는 전문성이 떨어지는 낙하산 인사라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더욱이 임명이 결정된 이 차 모집에서 원 씨의 면접 점수가 일 차 모집 때보다 백 점 기준으로 갑자기 이십 점 넘게 높게 채점된 것도 의문입니다.
여러 사회복지 분야에서 봉사활동이나 여러 가지 활동하신 부분이 인정이 돼서 면접 과정에서 높은 점수를 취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낙하산 인사 논란에 지역사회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최근 감사원은 카지노에 연간 오십 일 이상 출입한 도박 중독 고객이 만 명을 넘어서고 있지만 이들에 대한 관리 실태는 소홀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동안 중독관리센터를 운영한 센터장 여섯 명 대부분은 정치권 출신이거나 정부 부처 출신으로 비전문가들입니다. 애초부터 도박 중독 예방에 대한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사실 전문가도 강원랜드 크락에 들어와서도 도박 예방이나 도박 자살 예방에 소극적이고 효과가 미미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문가가 들어온다면.
도박 중독으로 인한 사회적 폐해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투명한 인사 절차를 마련하고 자격 요건을 강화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